여러분 안녕하세요. EJU Science TV의 정인선 강사입니다. 자, 오늘은 산염기의 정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산염기다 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어떻게 구별하는지 그 화학적인 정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산이다 라고 하는 것은 신맛이 난다, 뭐 염기다 라고 하는 것은 떫은 맛이 난다. 자, 이런 식으로 형태로 봐서는 무엇이 산이다, 무엇이 염기다 대략적으로는 알고 있지만, 자, 그러면 신맛이 나는 것은 다 산이고 떫은 맛이 나는 것은 다 염기다, 그런 것은 아닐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화학적으로 정의를 내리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산과 염기에 대해서 정의한 사람은 바로 아레니우스라고 하는 아저씨가 되겠네요. 이 아레니우스는요, 무엇을 가지고 산과 염기를 정의를 했느냐? 자, 이 물질을 물에 넣었을 때, 즉 수용액 상태로 만들었을 때 얘가 무엇을 내놓느냐에 따라서 산이다, 염기다 이런 것을 나눴습니다. 자, 산, 염기는 어떻게 나눴는지 정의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산이다 라고 하는 것은 수용액에서 H 플러스를 내놓는 물질, 염기다 라고 하는 것은 수용액에서 오에이치 마이너스를 내놓는 물질이다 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즉 H 플러스를 내놓으면 산, 오에이치 마이너스 수산화물 이온이죠. 자, 오에이치 마이너스를 내놓으면 염기다 라고 하는 이런 정의를 내놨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식으로 반응을 하는지 반응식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에이치씨엘 염화수소가 되겠죠. 염화수소를 물에 녹이면 바로 염산이다 라고 하는 산의 성질을 띠고 있는 네, 그런 물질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산이다 라고 하는 것은 다 알고 있지만 왜 산이 되는지 수용액으로 만들어 보시면 여기에는 H 플러스와 씨엘 마이너스로 전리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나눠지기 때문에 H 플러스가 나오게 됩니다. 수소 이온이 나오기 때문에 얘는 아레니우스 정의에 의해서 산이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엔에이오에이치, 수산화 나트륨이 되겠죠. 수산화 나트륨을 물에 녹여서 수용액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얘는요, Na 플러스와 오에이치 마이너스로 전리가 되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Na 플러스와 오에이치 마이너스에서 여기 수산화물 이온이 나오기 때문에 얘는 염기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산과 염기를 H 플러스가 나온다, 오에이치 마이너스로 나온다 라고 구별하면 모든 것이 다 해결이 될까요?
아닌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 정의는 완벽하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어떤 경우가 그렇게 되는지 한번 화학식을 적어볼게요. 자, 여기 암모니아가 있습니다. 엔에이치 쓰리가 있네요. 자, 엔에이치 쓰리는 물에 녹이게 되면 물에 굉장히 잘 녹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되느냐? 배위 결합을 일으키면서 여기 엔에이치 포 플러스 암모늄 이온과 오에이치 마이너스 수산화물 이온이 나오게 되겠네요. 어? 자, 그러면 이 암모니아다라고 하는 것은 결과적으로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발생하고 있으니까 얘는 염기가 맞을까요? 자, 암모니아는 염기성 물질이다라고 하는 것은 당연히 알고 있습니다. 산과 반응해서 산의 성질을 상쇄시키기도 하고요. 그리고 물에 녹아서 염기적인 성질을 띠고 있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아레니우스의 정의에 의하면 수용액에서 H 플러스를 내놓는 물질이 산, 수용액에서 오에이치 마이너스를 내놓는 물질이 염기다라고 얘기했으니까 이때의 오에이치 마이너스는 누가 내놓는 것이다? 에이치 투오에서 H가 하나, 엔에이치 포 플러스로 바뀌게 되면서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나온 거기 때문에 이때 오에이치 마이너스는 어디서 나온 거다? 바로 물에서 나온 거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물에서 나온 오에이치 마이너스 때문에 그러면 물이 염기성 물질이 될까요? 그건 아니겠죠? 엔에이치 쓰리가 염기성 물질인데 물에 반응해서 물속에서 오에이치 마이너스를 내놓기 때문에 이때 오에이치 마이너스는 암모니아가 만들어낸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아니라 물이 만들어낸 것이다. 그러면 암모니아가 오에이치 마이너스를 내놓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아레니우스의 정의에 의하면 암모니아는 염기성이 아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염기가 아니게 되니까 이 정의는 잘못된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즉, 암모니아를 포함하는 새로운 정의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새로운 정의 누가 만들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새로운 정의는 바로 브뢴스테드 로우리의 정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브뢴스테드, 로우리 두 사람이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정의가 만들어지느냐? 다른 물질에게 H 플러스를 주는 분자나 이온을 산이다 라고 하고요. 다른 물질로부터 H 플러스를 받는 분자나 이온을 바로 염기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때 산과 염기다라고 하는 것은 H 플러스를 내놓느냐 오에이치 마이너스를 내놓느냐가 아니라 H 플러스를 다른 물질에게 주느냐, 다른 물질로부터 H 플러스를 받느냐가 관건이 되겠죠. 즉, 수소 이온으로만 가지고 얘는 산과 염기를 구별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전에 정의하지 못했던 암모니아에 대해서 한번 이 정의를 적용시켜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암모니아를 물에 넣게 되면 암모늄 이온과 수산화물 이온으로 바뀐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식으로 바뀌는지 한번 볼게요. 자, 여기 에이치 투 오에서 H가 하나 이쪽으로 넘어가게 되겠죠. 그래서 H를 하나 받아서 엔에이치 포 플러스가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때 에이치 투 오에서 H를 하나 주고 있으니까 에이치 투 오는 H 플러스를 다른 물질에게 주고 있네요. 그러면 얘는 무슨 역할을 한다? 산의 역할을 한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러면 암모니아는 H 플러스를 받고 있으니까 얘가 바로 뭐의 역할을 한다? 염기의 역할을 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암모니아는 염기성이다, 염기성 물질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여기 씨에이치 쓰리 씨오오에이치 아세트산, 일본어로는 삭산이다 라고 불리는 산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산은 어떻게 되느냐? 반응을 해서 아세트산은 물에 녹으면 아세트산 이온과 그리고 옥소늄 이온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때 어떤 반응이 일어나느냐? 이때 H 플러스가 물 분자로 넘어가서 물 분자가 H 플러스를 하나 더 받아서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가 되고, 아세트산은 H 플러스를 잃어서 아세트산 이온, 삭산 이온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때 H 플러스를 주고 있는 것은 바로 이 삭산, 산의 역할을 하고 있는 물질이 되겠고요. 그리고 에이치 투 오는 H 플러스를 외부로부터 받고 있으니까 얘가 바로 염기성 물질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물은 산의 역할도 할 수가 있고 염기의 역할을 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브뢴스테드 로우리 정의에 의해서 자, 반응하는 물질에 따라서 물의 역할이 달라질 수가 있다라는 것을 구별하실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같은 물이라고 해서 무조건 산성을 띈다, 무조건 염기성을 띈다. 실제로 물은 중성이다라고 해서 어느 쪽으로도 쉽게 바뀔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산이다, 염기다 라고 하는 정의를 정확하게 아셔야 물이 무엇으로 작용을 하는지 쉽게 찾을 수가 있겠죠. 자, 이 산염기에 대한 정의를 두 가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아레니우스의 정의도 알아야 되고 브뢴스테드 로우리 정의도 무조건 아셔야 되겠습니다. 이제유에서 종종 등장하는 내용 중에 하나가 브뢴스테드 로우리 정의로서의 염기성으로 작용하는 것은 무엇이냐라고 보기 중에 골라라 라고 하는 내용이 많이 나왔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정의를 알아야지 풀 수 있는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 화학에서는 정의를 정확하게 알고 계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자, 여러분 조금이라도 질문이 있으시면 아래의 주소로 얼마든지 연락주세요. 자, 이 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만나기로 해요. 그럼 안녕!